안녕하세요. 8월 8일 금요일 아침 하나님 말씀 묵상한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14장 1절부터 11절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특별히 3절의 말씀을 좀 이해가 우리 문맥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 있는데 3절 하반절에 중간부터 이렇게 되어 있죠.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이게 지금 잘 문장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읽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과연 이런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묻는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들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들과 관계를 끊어버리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죄를 범하여서 또 죄 가운데로 빠뜨리는 그 사람들과 관계를 끊어버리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은 선택한 사람들을 버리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영원히 그들과의 관계 단절이 아니라 내가 그들이 죄를 범하고 있는 동안에 내가 그들과 응답하지 않겠고 그들의 질문에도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어떤 경고죠. 심판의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계속 지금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하반절을 보니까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지금 2절에서 말씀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우상과 죄악이 그들 앞에 두고 그들에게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해 주시겠다고, 심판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두렵게 느껴져야 되는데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도 그냥 흘려들리는 그런 말로 아마 듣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은 아픈 거죠. 계속해서 그들에게 심판을 명하고 돌아오라고 했지만 돌아올 생각을 갖고 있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어리석음 속에서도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6절 하반절에 보면은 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하나님은 정말 끊임없이 쉼 없이 돌아오라고 멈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벌을 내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마땅히 벌을 받아야 되는, 아니 지금 이미 벌을 받고 있는, 그래서 나라가 망해가고 있고 완전히 망해가기 직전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을 때 하나님은 아예 그냥 그들을 포기해버려도 되는데 또 한번 기회를 주는 거죠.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둥한 것을 떠나라. 그러면서 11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런 꿈을 갖고 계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그들이 나를 떠나지 않도록 하고 다시 죄에 빠지지 않도록 나는 그들을 삼고 싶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나는 신앙생활 잘하는 줄로 여기고 있지만 나도 지금 하나님을 떠나서 많은 우상들을 두고 있지는 않은가. 우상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수없이 많이 들었을 겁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우상 아닙니까? 이 땅의 것들, 많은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거 없으면 안 되는 것들, 그게 우상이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죠. 그냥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라고 여깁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이가 학원에 안 가고 농땡이 쳐서 학원 선생님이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아무개가 오늘 학원 안 왔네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냐고, 학원 간다고 그러고 지금 아직도 안 오고 있는데, 그럼 막 길길이 날뛰고 들어오면은 막 학원 안 갔다고 막 그 아이를 잡는데요. 그런데 내 아이가 뭔 일이 있어서 교회를 빠져서 교회 선생님이나 전도사님한테서 아무개 오늘 교회 안 왔네요. 무슨 일 있나 봐요. 그러니까 엄마는 아 그래요? 무슨 일이 있었나 보죠. 잘 모르겠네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또는 교회 다니는 것, 그것이 가면 좋고 안 가도 되고 이런 지금 상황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우리들에게는 너무 많은 우상들이 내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내 속에 있는 우상이 뭔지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데 가로막고 있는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 우상들을 제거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는 그런 사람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나에게 있는 우상은 뭔가? 그 우상을 우리가 정직하게 들여봐서 그 우상을 빼버리고 하나님과 깨끗한 관계로 만나는 우리 복 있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오늘도 새벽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8월의 중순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게 해주옵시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매일매일 교제 나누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이 나의 삶의 귀중한 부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고, 또 연일 무더운 날씨는 계속되지만 우리 마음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